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식습관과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읽어야 하는 책 영양의 비밀 시간이고요. 이 책은 세계적인 영양학자가 45년간의 연구를 집대성한 명저입니다. 그래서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장내 미생물인데요. 장내 미생물은 제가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평균적인 인간은 없다. 개체의 특이성을 알아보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될 텐데, 우리가 그 전에 게놈 수준에서, 그리고 단백질 수준에서, 대사체 수준에서, 그리고 후성 유전을 통해서 그 외 여러 가지 어떤 안의 행태적 형태, 기관의 형태적 측면에서, 또 효소적 측면에서 우리가 얼마나 개인이 다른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은 장내 미생물 차원에서 얼마나 사람이 다른가에 대해서, 그리고 심지어 사람마다 다르고 그 사람도 그때그때마다 얼마나 다른가, 그런 관점으로 한번 알아볼 텐데, 장내 미생물이 얼마나 우리 인간에게 중요한지, 우리 건강의 핵심적인 역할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 책 있죠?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아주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고 훌륭한 책입니다. 제 방송에서도 이 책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책을 읽어가면서 장내 미생물의 특이성에 대해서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체와 환경의 관계가 그토록 다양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우리 몸속에 사는 미생물 역시 그만큼 다양하다고 짐작할 수 있다. 인체 미생물 군집 프로젝트 소속의 연구자들은 게놈 분석 기술을 이용해 건강한 인간의 몸에 사는 미생물들을 분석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다. 그들은 242명의 건강한 미국인 자원자의 18개 신체 부위에서 5,000개에 가까운 표본을 채집했다. 그 결과 1만 종 이상의 미생물이 인체라는 생태계에 살고 있으며 그중 81%에서 99%의 종류를 가려냈다. 우리 몸에 10,000개 이상의 미생물이 있다는 거. 그들은 미생물군의 개인 간 변이가 뚜렷하게 나타나며 기능적으로도 관련이 있음을 발견했다. 뭐요? 미생물군집의 개인 간 변이가 뚜렷하게 나타나며 개인적으로 매우 다르다는 거죠. 10,000개가 있으니 얼마나 개인적으로 다를까요? 사람과 초식동물의 몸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질 속의 미생물이 점령한다. 이거 보면은 얼마나 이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영향력이 큰지, 단순 뭐 기본적으로 부모가 유전자의 반식을 주니까 영향력이 아주 지대하죠. 그런데 우리가 그전 시간을 통해서 후성유전도 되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어떤 생활을 통해서 이 몸속에 심어진 그 DNA 발현 방식이 유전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뭐도 준다? 엄마의 질 속의 미생물이 태아에게 가는 거예요. 사람과 초식동물의 몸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질 속의 미생물이 점령한다. 태어난 다음에는 젖을 먹거나 환경 속의 음식물을 소화하면서 어머니의 피부에 서식할 박테리아에 노출된다. 또 이 피부.
사람의 경우 미생물이 가장 풍부한 곳은 대장이다. 평균적인 성인의 몸에는 1.36에서 2.26kg의 미생물이 살고 있다. 바이옴이라는 회사는 대변 샘플과 단돈 399달러의 장내 미생물을 분석해 간편한 맞춤형 식단과 영양제를 추천해준다. 그죠? 자, 이 다음에 중요합니다. 장내 미생물이 중요해요. 저도 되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장내 미생물을 분석하면 좋잖아요. 내가 지금 장내에 유익균이 얼마나 많은지, 안 좋은 균이 얼마나 많은지, 그걸 통해서 나는 어떠한 식단 영양제 먹어야 되는지. 근데 핵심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그런데 바이옴 같은 업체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장내 미생물이 매일 먹는 음식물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무시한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지혜예요. 그런데 바이옴 같은 업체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장내 미생물이 매일 먹는 음식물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무시한다. 저는 이제 두 가지 생각이 들어요. 분석해서 필요 없냐? 그렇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식습관이라고 하는 거는 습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먹는 패턴이 비슷해요. 그래서 그 분석을 하게 된다면 아마 확률상 그 사람이 평소에 먹는 것들이 잘 반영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의미가 있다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정답이 아닐 확률이 높다는 거죠. 왜? 그때그때마다 다르니까, 미생물이. 그때그때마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식습관이 있다 하더라도 다양한 걸 먹잖아요. 때문에 내가 분석을 할 때 내가 그 전에 약간 먹는 게 달라지거나 상황이 달라져서 장내 미생물이 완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뭔가를 뭐 영양제를 먹어, 혹은 뭐 딴 걸 해. 근데 나는 그 이후에 또 먹는 게 달라져가지고 순식간에 장내 미생물의 어떤 조합이 달라졌어. 그러면은 관련된 영양제가 관련된 식단이 나에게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내 미생물은 개인차가 심할 뿐만 아니라 워낙 많고 개인적인 변이가 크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먹냐에 따라서 미생물이 시시때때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러니 평균적인 인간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개체마다 다를 수밖에 없죠. 평균적인 식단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심지어 이런 분석조차도 저도 맞지 않을 확률도 있다는 것입니다. 역으로 반추동물을 연구하는 영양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음식물 속의 1차 화합물과 2차 화합물의 혼합이 소와 양, 염소, 엘크, 사슴 같은 반추동물의 장 속에 있는 미생물 수는 물론 종 자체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 주목해왔다. 반추동물의 호기 속에는 수천 종에 달하는 박테리아와 원생동물, 균류는 물론 여러 종의 고세균이 살고 있다. 반추동물의 위에 한 방울에 든 미생물 수는 500억, 지구상 인구 6배에 달한다. 각자 개체는 날마다 주마다 계절마다 먹는 음식이 다른 탓에 전혀 다른 미생물과 함께 사는 셈이다. 이런 동물들 계절마다 상황마다 여건마다 먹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먹는 게 달라질 때마다 전혀 다른 미생물군과 함께 사는 거다. 얼마나 이 장내 미생물이 다양하냐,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과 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학자들은 사람의 장내 미생물이 서식하는 생태계에 근거한 박테리아 군집을 세 가지 장 유형으로 구분한다. 장 유형은 나이, 성별, 체중, 인종의 차이를 그대로 답습하지 않는다. 뭐요? 장 유형은 나이, 성별, 체중, 인종의 차이를 그대로 답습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제대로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개인이 각자 특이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장유형 내에서 밀접하게 연관된 미생물은 게놈 구조와 그에 상응하는 표현형이 지극히 다양하며 그래서 새로운 종이 증식한다. 개인 사이에 분류학적 유사성이 있는 것은 맞지만 장내 미생물의 대사는 서로 다른 식습관과 미소 환경에 최적화되므로 완전히 달라진다. 같은 종, 뭐 같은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얘가 뭘 먹냐, 어떤 환경 속에 있느냐가 장내 미생물의 어떤 종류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장내 미생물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그 메커니즘이 무엇이며 어떤 걸 먹었을 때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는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장내 미생물이 각자마다 다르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뭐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잖아요. 유익균을 먹잖아요. 근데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어도 장내 유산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지 못하면 유익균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죠. 나는 프로바이오틱스를 먹는데 식습관은 완전히 그 장내 유익균이 싫어하는 것만 먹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만 먹어. 그러면은 그 유익균을 먹어봤자 소용이 없는 거죠. 그리고 그걸 좋아하기 위해서 우리가 prebiotics를 먹거든요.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는 그 유익균이고 prebiotics는 먹이에요. 먹이어서 뭐 여러 가지 그 먹이의 핵심 것이 있습니다. 근데 속칭 그 prebiotics를 파는 것들이 생각보다 그 먹이 함량이 되게 작은 것도 있고요. 그걸 떠나서 우리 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뭐냐면 어떤 특정한 어떤 그 영양소를 정제했을 때 원래 그것이 원래 갖고 있던 힘을 발휘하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에서 정말 이 45년간 연구하신 분이 연구하면서 말씀하신 지혜 중에 하나가 우리는 아직도 모르는 게 되게 많다. 되게 많다. 근데 메커니즘 모르지만 핵심적인 상황이 무엇이냐면 같은 영양소를 할지라도 그거를 정제된 영양소로 먹는 것과 영양제로 먹는 것과 그걸 음식에서 먹는 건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어떤 그 영양소가 갖고 있는 분자 구조가 다른데 그것이 특별하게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제가 이 책을 하면서 그걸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얼마나 특정 영양소를 영양제가 아니라 음식으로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그 메커니즘을 완벽히 밝혀지지 못하고 있어요. 되게 어려운 연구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달라요. 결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프로바이오틱스를 먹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식습관이 개선이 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 그리고 시중에 나오는 프리바이오틱스 관련해서 유튜브 보시면 진짜 현재 어떤 그 업체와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약사분들이나 의사분들이 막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 그러면 제품이 허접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먹는 건 괜찮은데 그 프로바이오틱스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식습관을 만들어야 돼요. 걔네들 좋아하는 걸 먹어줘야 됩니다. 예. 그것이 어떤 것이냐에 이 책에 자세히 나왔습니다. 또 기본적으로 이제 인터넷 보시면 잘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뭐 이제 기본적으로 채소부터 뭐 나와 있는 거죠. 뭐 여러 가지 뭐 올리고당 뭐 등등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보죠. 오늘 그런 디테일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각자마다 장내 미생물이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의 건강에 있어서 유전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 장내 미생물이다. 그렇죠? 이게 제가 방송에 계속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 장내 미생물이 정말 우리 건강에 중요한데 장내 미생물이 종류가 엄청나게 많고 개개인마다 서식하는 종류가 되게 다르다는 거죠. 그게 뭐죠? 우리 각 사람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식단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 장내 미생물군이 막 바뀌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그러니 어떻게 똑같은 평균적인 건강 식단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 스스로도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것이 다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거를 찾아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어도 또 장내 유익균을 먹어도 내 식습관이 그거를 이 유익균들이 좋아하지 않는 것들을 계속 먹게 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식습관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 식습관은 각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최적화돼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과학 무시하면 안 됩니다. 과학에서 나오는 여러 연구들과 우리 나중에 계속 알아볼 우리 몸의 지혜를 잘 종합해서 나에게 맞는, 예를 들어 프리바이오틱스 같은 경우는 그 장이 약한 사람은 먹지 말라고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개인마다 다른 거예요. 그렇죠? 장내 미생물이 매우 다양한 여러분께서 여러분만의 최적화된 건강식단을 찾기를 바라면서 저는 계속해서 영양의 비밀 몇 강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